안녕하세요. 통증의 원인을 찾아 근본적인 해결을 하는 트레이너이자 물리치료사 박묵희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주제는 오 분 안에 잠이 들 수 있는 기적의 수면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수면에 가장 방해하는 요소가 근육의 과긴장인데요. 긴장을 너무 하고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잠이 쉽게 들 수가 없습니다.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걱정거리가 많거나 이렇게 몸이 굳어져 있는 경우에 불면증을 겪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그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몸에 힘 푸는 방법을 제가 하나하나씩 알려드릴 테니까 이 방법대로 꾸준히 연습만 하시면 불면증에서 해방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일단은 바로 누운 상태에서 이제 얼굴의 긴장을 푸는 것부터 연습을 하셔야 돼요. 계속 얼굴 근육에 긴장을 하고 있으시게 되면 수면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일단 측두근부터 풀어볼 거예요. 약간 귀 앞쪽으로 해서 입 사이에 있는 여기 근육이 있어요. 입 근육을 이렇게 원을 그리시면서 열 번 정도씩 가볍게 돌려주세요. 이런 식으로 마사지 하듯이 입에 있는 근육을 풀어주시는 겁니다. 이렇게 충분히 가볍게 압력을 주시면서 좀 풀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푸셨으면 이제 입을 좀 움직이셔야 돼요. 저희가 어렸을 때 하던 것처럼 아에이오를 하시면서 계속 입 주변을 크게 움직여 주세요. 이런 식으로 한 다섯 번 정도를 입 주변 근육을 이렇게 조금씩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. 목을 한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고요. 돌렸으면 이제 근육을 살짝 목을 든다고 생각했을 때 튀어나오는 근육이 있을 거예요. 이 근육을 이렇게 좌우로 마사지 하듯이 눌러주시면서 좌우로 근육의 긴장도를 조금씩 풀어주세요. 열 번 정도 충분히 근육이 풀릴 수 있도록 손가락으로 좀 눌러주세요. 자, 약간 아픈 느낌이 드시는 분들은 좀 많이 푸셔야 될 거예요. 항상 이제 의자에 앉아서 생활하시기 때문에 목에 있는 굽히는 근육들이 긴장을 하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목에 있는 긴장된 근육들을 이완시켜 주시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다 하셨으면 이제 목을 좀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. 쇄골 쪽을 잡고 턱을 잡고 목을 쭉 올려주면서 목 앞쪽에 있는 근육이 다 늘어날 수 있도록 십 초 정도 해주세요. 이걸 다 하셨으면 반대쪽도 하셔야겠죠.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시면서 목 앞쪽에 있는 굽히는 근육들, 여기 앞쪽에 튀어나온 근육이에요. 그 부분을 일단은 풀어주셔야 돼요. 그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목 앞쪽에 있는 근육을 다 늘려주세요. 쭉 늘려주시는 거예요. 자, 잘하셨습니다. 이번에는 엄지손가락으로 목 뒤에 움푹 들어간 부분을 원을 그리듯이 한 다섯 번 정도에서 열 번 정도를 약간 힘을 주면서 풀어주세요. 좀 유독 아프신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. 그 부분 위주로 조금씩 마사지를 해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턱을 당기시면서 뒷목을 다 늘려주는 거예요. 베개를 베시고요. 턱을 당기시고 뒷목에 있는 근육들이 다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십 초 동안 쭉 눌러주세요. 턱 당기시면서 투턱을 만든다는 느낌으로 끝까지 이렇게 눌러주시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뒷목 부분이랑 앞목 부분을 좀 풀게 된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등에 있는 근육을 좀 긴장을 이완시키는 연습을 할 거예요. 이 가슴, 복장뼈 있는 부분을 천장 쪽으로 쭉 들어 올리실 거예요. 가슴을 활짝 열어주면서 이렇게 십 초 정도 가슴을 들어주면서 힘을 주세요. 등 사이를 꽉 모아준다는 느낌. 날개뼈와 날개뼈를 모으시고 가슴을 들어, 천장 쪽으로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하시고요. 이때 턱을 살짝 당겨주세요. 그래서 십 초 정도 가슴을 활짝 펴주시는 겁니다. 그 상태에서 힘을 쭉 풀어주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손을 이렇게 만세를 하시고요. 발끝을 이렇게 쭉 뻗어주시고 발끝을 이렇게 이 침대 바깥쪽으로 쭉 뻗어주시고 손도 이렇게 쭉 뻗으시면서 십 초 정도 기지개를 펴주세요. 온몸이 다 늘어난다는 느낌으로. 그 상태에서 힘을 딱 풀어주시고 일에서 삼 회 정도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부터는 근육을 어느 정도 이완을 시켜놨기 때문에 근육에 힘을 푸는 연습을 할 거예요. 이제 손을 그냥 아래쪽으로 자연스럽게 놔주시고요. 얼굴, 미간부터 코, 그리고 입술, 턱까지 몸의 힘을 다 풀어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리고 목은 최대한 편안하게 두시고 그 상태에서 미간, 코, 입, 그리고 목까지 힘을 다 풀어주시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목, 어깨 이 부분이 힘이 다 풀린다는 느낌으로 침대에 가라앉힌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리고 이제 가슴, 배, 그리고 팔까지 바닥에 이렇게 빨려 들어간다는 느낌을 가지시고 힘을 완전히 긴장을 다 풀어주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힘을 푸셨으면 골반부터 발가락 끝까지 아예 힘을 다 풀어주시고 해파리처럼 늘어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시기까지 한번 해볼게요. 여기까지 다 되셨으면 코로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요. 입으로 호흡을 천천히 뱉어주세요.
코로 다시 한번 크게 숨을 삼 초 정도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뱉어주시고, 이제부터는 바닥에 침대 속으로 빨려 들어간다는 느낌을 가져가시고요. 몸의 긴장을 다 풀어주시고 그냥 편안하게 얕은 호흡으로 힘을 푸시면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이 방법대로 한번 주무시기 전에 가벼운 스트레칭과 그리고 힘 푸는 연습을 한 달 이상 조금씩 연습을 하신다면 남들보다 쉽게 긴장을 완화할 수 있고요. 수면의 질도 높아지는 경험을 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. 꾸준히 한번 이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연습을 해보세요. 그러면 불면증이 해결될 수 있으실 겁니다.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